안녕하세요. 여기는 천북입니다. 천북. 다 찍히는데 뭘 안 찍혀? 안 찍어?
얼굴 안 나오게 해줘.
야, 바지가 씨 똥싼 바지 같이 생겼다. 야, 뽕 들어가 있어가지고.
할래?
그렇다? 아니, 타, 나 줘도 되니까. 야, 큰 배도 타니까 틀리네. 승차감이 틀리네. 이야.
아, 어제 잠 한숨도 못 잤어, 차에서. 아.
와, 곰이 날아간다. 연락 좀 쉬었어요, 둘이. 와, 또 바다에서 이렇게 만나고.
어쩌!
어, 투수, 어이구, 아, 낚싯대, 진짜!
잘 먹겠습니다.
아, 개들 봐라, 진짜. 와, 얼마나 있는 거야. 배들이 <laughs> 전부 다 움직여서 하나도 안 나오니까. <laughs> 안 나온다고! 왜 안 나오냐고! 아, 섬 이쁘다, 야. 이 바위에다 딱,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있어도 좋겠다.
안 나온다고 비령은 또 멀리 갔나. 기름 아깝게. <laughs> 연비가 안 좋은데.
야, 여기서 워킹할까?
아, 주꾸미 잡으러 와서 진짜 죽도 투어라니. 아까 여기 전망대가 있던데? 섬 양쪽에. 야, 근데 이거 깔아놓고 사람 한 명도 안 하는 것 같아. 한 번도. 너무 깨끗해.
비 와서 그렇겠지. 봐봐, 죽도에 곰이 있어. 이거 좋지.
뭐 좀비다, 야, 좀비.
<laughs>
<laughs> 어?
어우, 전망대다.
안테나도 바람에 다 휘었어. 안테나가 기상측량인가?
아, 이거 대나무 모양으로 만들었네. 첫사랑. 아이고, 나도 첫사랑 있었는데.
시설물도 아주 그냥 다 떨어져 있고 그냥.
비니 형, 남식이 형. 아, 이러면 멀리 보면 바로 잔잔해 보이네.
그러게, 오늘 바다 이렇게 보면 진짜 잔잔한데. 야, 이쪽에 마을이 있네.
어.
아, 왔어?
왔어, 네.
왔어. 아유씨.
그래, 오전에 안 나오는데 뭐 열심히 댕겨. 그지? 나올 때 딱 시작.
기름 아깝게 딱 나올 때만 들어와서 하면 되지.
해봐야 뭐 10마리밖에 차이 덜 나나? 야, 근데 진짜 비니 형 아니었으면 우리 계속해서 놀고 있었을 거야. <laughs>
왔습니다. 살살 끌면 되네 그냥.
아이고.
야, 점프하지 마. 안돼. 점프할 뻔했었지. 아싸.
나는 어? 이거 아닌데? 맞나? 이씨, 이거
맞고만 맞아. 이야, 야, 그게 감이 온다고 그만한 게?
와, 씨야. 그래. 그러니까 내가 의심을 하지. 사람들이 하는 말로 이게 제일 맛있는 사이즈라 하잖아. 어? 내하고 똑같은 배다.
왔습니다.
왜 이렇게 너무 시원하네? 야, 그거 영상 찍어가지고
우리 와이프가 저번에 와가지고 영상도 안 찍고 그냥 왔다고. <laughs>
와이프 저기 그랬는데.
예, 니꼬라지 왜.
아, 근데 진짜 쓰레기 좀 바다 안 버렸으면 좋겠다, 사람. 근데 나도 이래놓고 <laughs> 저기 뭐야, 담배꽁초는 버려.
담배꽁초가 최고 많단다.
아이씨, 안 나오네. 올라갈까?
잠깐만.
올라갈까? 왜 이렇게 붙었냐, 이거? 어쩐지 왜 이렇게 수심이 낮나 했다. 제로야.
가자.
올라가자. 나는 안 된다. 던져야겠다.
왔어. 이야, 작다, 작아. 어이씨.
아, 나 안 해. 이거 봐봐. 자유로. 거기 말고.
내가 그런 거 아니야. 그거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네가 지금 방금 뿌린 거구나?
아이, 쭈꾸미가 그랬지. 내가 그런 거 아니라고. <laughs>
나중에 세배할 때 내가 전화할게. 11월 달에.
내가 나중에 배 사면 내 배에 와서 해.
아니야.
갑오징어 잡으러 가자.
아니야.
배를 언제 살지 모르겠지만. 사장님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다 닦여요.
아니, 그냥 지금 뿌려놓으면 나중에 좀 덜 지고 하거든.
<laughs> 이 서러운 씨,
아니야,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내 거 카약 끌고 올걸.
아이, 부담 갖지 마.
씨, 내 카약 끌고 올걸.
담배 피려고 열었는데.
아유, 안 걸려네.
또 잡았어?
아니, 바늘이 펴진 거지.
아, 바나나를 못 먹네. 물 살아남았다.
사장님이 영상 많이 찍어 오라고 했으니까 바늘 펴는 영상이라도 찍어야지.
어떤 사장님? 내무부.
다이손 사장님.
어? 후킹의 중요성. 이거 니 잡아라. <laughs> 누가 떨어졌어? 내가 떨어졌어.
그치, 이렇게 잡아야지.
그러게. 에이.
후킹은 쭉 뽑아 올리듯이. 그러면 요렇게 먹기 좋은 게 나와요.
고사를 안 해야 돼. 아, 저 그늘 막 되게 좋다.
아, 나는 고무보스는 영 안 땡기더라고. 내구성이 너무 너무 없어.
저 콤비인데?
아니, 콤비 고무보트. 고무 이렇게 튜브 달린 거는 기계를 달아서 그런가.
고무가 되게 안정적인 건데, 이게?
안정적이긴 안정적인데, 그러니까 내구성이 약하잖아, 솔직히. 긁혀도 찢어질 확률도 높고.
아니야, 그렇게 안 찢어져. 보강하면 괜찮지.
두 마리가 뭐냐?
어이씨. 옛날에는 근데 솔직히 이런 거 많았어.
옛날에는 그랬지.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나오나.
야, 이런 걸 찍으라고. 유튜버야. 올라갈 때가 왔는데.
아, 여기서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카약 타면 이게 되는데, 카약하고 이제 딱 그냥 패들 카약으로나 이렇게 해갖고 가이드 딱 세워놓고 오르락 내리락.
맞아.
내가 말로 보는 것 같다. 괜찮아, 냅둬.
일단 안 닦인 게 말로는.
잘했어.
왔어. 아, 왜, 야. 잘 나오네.
잘 나오네. 이러면 계속 해주면 좋겠다.
너 먹어라, 야. 사이즈 크다, 야. 뭐 이렇게 무거워?
근데 이거 용융 건데 싹 올라타는 느낌도 나고 좋던데.
아, 문어 낚시는 안 좋아. 진짜.
이 영상 좀 켜놓지.
켜놨어요.
내 목소리 또 들어갔겠네.
얼굴도 나와요.
아, 좆됐다, 씨.
<laughs>
이 씨발! 찍지 말라고! <laughs>
아, 녹음, 뭐야, 음성 다 지워야겠네. 형님도 왔나보다. 바꿔 왔나보다.
예, 형님.
홍선장 어디야?
죽도 앞 옆에 작은 섬냐?
아, 멀리 있네.
겁나 잘 나와요.
아이, 잘 나오는 건 상관없는데 단조랑 빈형배가 못 들어와서 니배 타고 빈형한테 가려고 그랬더니 씨.
네. 예. <laughs> 지금 안 돼.
겁나 멀리 있네.
지금 주꾸미 다시 나오기 시작했어요. 정조 멈춰가지고.
아이, 뻥 까지 마, 지금.
아, 형님 진짜 잘 나와요.
아, 형님, 지금 저 두 마리 쌍거리 됐어요.
이 뻥쟁이들아! 어.
아, 진짠데?
택시 타고 와요, 택시!
응?
그래봐야 두 마리 잡았으면서, 응?
12마리요.
<laughs> 엄청 잘 나오시는구만. 아유. 그래요, 알았어.
네?
그냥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기다려야지 뭐.
예. 이따 봬요.
예.
Good! 아우, 못 올라가겠다. 어우, 자이로. 나 좀 1바퀴 줘봐. 아, 그래. 어우, 디스크 터졌나?
이렇게 뭐 먹는 거야 도대체?
아무것도 안 먹고 있어요. 아까 라면도 먹고 먹어가지고 배불러가지고.
안녕하세요.
배 터지는 거 그러는 거야?
아씨, 어떻게 가야 돼, 형님?
어?
어?
비니 형은 어디 있어요?
내가 가는 거보다 빠를 거로 당신이 오는 게?
왜요? 힘들어서요?
감사합니다.
야, 멍으로 막네.
아니, 커피 있어.
아, 참 좋은 선언 줬다. 이? 배를 그냥 몸으로 막아버리고 그냥.
이 정도는 해야죠.
아, 이 정도는 아저씨.
그죠? 지금.
얼마나 잡았어?
얼마 못 잡았어요.
25마리 정도?
뭐라고?
에이, 그건 더 잡았어.
125마리 아니고?
아니, 25마리요. 봐봐요. <laughs> 이거 봐요. 이게 다 이게.
야, 그럼 한 끼 먹을만하네.
한 끼. 한 끼. 아!
이거 뜨네. 그래도 물에 뜨네.
잘 나오지 여기?
지금
형님 간 뒤로 3마리 잡았어요.
저 2마리 잡았어요.
어? 그래서 일로 오라고 그런 거야 지금?
딴 데 가도 마찬가지예요. 아, 근데 우리가 그 정도면 풍양님은 3마리 잡으시겠죠.
그지?
4년 재미없다. 나 먹기도 안 나온다.
형님, 저 아까 워킹으로 한 마리 잡았어요. 섬에 내려가지고.
밤새도록 다 먹긴 하려?
<laughs> 아니요, 쟤들 밤새도록 워킹 하려고 저기 지금 야영하잖아.
그거 불법인데.
예.
근데 여기 야영 많이 하잖아 저기는.
저기 법원이야.
법원?
뭐 천안.
등기등은 떼야 되고.
아,
가족관계 증명서.
이장한테도 저기 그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어촌계가 여기는 대빵이지.
응, 풍형님하고 유야겸이 한 조건도 없겠다, 야.
형님 자유로 옷 좀 사라고 해줘요.
해양수산.
옷 좀.
옷을 왜?
난 얘가 아이 참 옷을 좀 입어줬으면 좋겠는데.
야, 입었잖아. 내 벗고 있냐?
팀복. 응?
뭐야?
아, 욕할 뻔.
조금이
오!
어.
오, 그런, 아, 어신이네, 어신.
눈 감고 어떻게 쭈꾸미를 잡아요? 대단하십니다.
야, 그만한 게 느낌이 온단 말이에요?
아니, 그냥 올렸어.
<laughs>
깜짝 놀라더라고.
에이, 야, 오늘 털린 게, 씨, 진짜 어마무시해.
봤죠, 형님? 나오는 거 봤죠? 거짓말 안 해요, 우리는.
뭐를.
아, 쭈꾸미 나온다고, 여기. <laughs>
어디는 안 나와? 어디는 안 나와?
딴 데 안 나와요. 여기만 나와요 지금.
거짓말하지 마.
여기 봐, 느나는, 느면은 언젠가는 나와.
누나면나 넣으면 나와요.
느면은.
빼면 안 돼요. 안 나오기 전까지.
아니, 어떤 새끼가 파란색 잘라온다 해갖고 파란색 썼더니만 파란색 한 마리도 못 걸어보네.
아, 오전에 초록색 갖고 하고.
얘는 7,000원짜리 애기를 건져버리더라고. 나는 7,200원짜리 애기가 떨어졌는데, 씨.
7,000원짜리야.
아, 나 요즘에 저기 테스트, 에기바늘교정기 테스트용으로 산 거 오늘 썼거든요. 근데 댕강 떠먹었네.
그거 아까워하지 말어. 오린 형님 납작이 애기 3개 한 방에 터졌어.
우와.
18,000원.
야, 그럼 18,000원이면 치킨이 하나인데.
아니, 그 비싼 애기를 왜 샀쓰는 게 도대체. 아.
한 마리라도 잡으려고. 쭈꾸미가 결정적으로 쭈꾸미가 안 돼.
아니, 6,000원짜리 애기 3개만 모아도 가서 1kg 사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습관기 저 쓰레기야, 습관.
돈이 형님 저기 살 좀 찌신 것 같아요.
야간해야지.
난신 내가 안 나간다.
아, 오늘 수박을 안 써봤네.
아니다. 씨, 황금애기를 시킨다는 게 이걸 갖다 씨, 뭐야, 백몇십 개를 시킨 거야, 이거만. 같이 구입하기로 한 사람들한테 다 저거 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씨, 잘못 시켰다고 그냥 가져가려면 가져가고 말라면 말하라고. <laughs> 돈 환불해 알아서 가져가는데, 씨, 시켜놓고도 잘못 시켜갖고 그냥, 아씨, 미안해 죽는 줄 알았네.
지금 안 돼.
빨간 왔어.
조금 있어?
응. 빨간 거네.
귀엽게 맛있게 생겼다.
아, 이것들도 새 거를 알아보나? 새 거만?
왔어! 어?
내 거에 붙어라.
어이, 있네?
내 거에 붙어라.
안 돼. 나한테 와라. 다시 한번 도전해봐. 할 수 있어. 후킹을 그지같이 해야 돼. 바늘까지 채웠나.
왔어! 아, 있네.
아, 아까 걔 맞네. 얘 나한테 아까 이따가 떨어지네.
어, 괜찮아. 내가 잡았어.
아, 안 되겠어. 근처 가면 안 되겠어. 아!
응, 나한테 와라.
이 소리가 되면 미치도 않겠네. 몇 번 좀 더 해줘야겠는데?
왔어.
어! 왔어! 으. <laughs>
팍! 그냥. 왔어! 이런 게 진짜 온 거지. 아우, 연타. 씨, 좋아.
아, 3연타?
3연타.
좋겠다.
아, 이거 빨간 거네. 아, 씨. 어?
좀 담아봐.
어, 야,
오늘은 빨간색.
아, 여태 엉뚱한 걸로 왔네.
그래? 아, 또 바꿔야 되나? 빨간색, 빨간색.
줘?
빨간색 좋은 거 없나? 야, 비싼 거는 난 안 받는다.
아, 이거 300원짜리.
얼마?
300원.
아, 비싸 보이는데? 아, 비싼 거는 부담스러워서 안 받아. 대신 이거 줄게. <laughs>
야, 이 포인트 잘 기억해. 왔다.
됐어.
왔어? 어, 야, 진짜 잘 나오는데?
아, 빨간색.
빨간색이야. 오씨, 오늘은 빨간색이었어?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 또 집에 가려니까 또 잘 나와주네, 또 이거. 아. 너, 왔어? 아.
뭐라?
왔어? 조금이네, 조금이.
내가 문제였구만?
조금이. 아, 주꾸미 많구만. 없는 게 아니구만. 왔어?
우와.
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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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예 나 안해. 철수. <laughs> 왜 내 건 안 물지?
눈 나오는구만. 이거 왜 못 잡고 있어?
그러게.
응?
내가 바보지 뭐.
왔어? 야, 눈 나와. 진짜.
야, 안 나와.
야, 똑같은 애긴데, 왜?
이게 사람이 다른데. 아, 어씨, 내가 느낌을 못 느끼나? 아닌데.
이거 몇 호야?
12호.
어? 괜찮 가벼운데?
몇 호야?
좋았어, 봐봐. 야, 똑같은 데다 놓고 똑같이 하는데 왜 너 왜 못 잡는겨?
이상하네. 뽕돌 지금 몇 호야?
나 16호.
그래? 뽕돌 바꿔볼까?
그 정도면 똑같을 것 같은데요?
12호. 어, 12호? 참 찍는데.
왔어. 아! 뽕돌을 완전히 진짜 살짝 떼어가지고 그냥 나 이렇게 딱 했으니까 좀 무게가 딱 느껴져 그냥.
응.
봐봐. 야, 너무 나오는구만. 왜 못 잡는겨? 아, 이걸 동영상 찍어야겠다.
나? 나 찍지 마라.
아니, 나.
아, 너.